안녕하세요, 모커리 구독자 여러분, 오랜만에 뵙습니다. 저희 모커리 한방병원에서 허리 아프신 분들, 퇴행성 척추 환자분들, 협착증 환자분들한테 치료 중간이거나 치료 후에 생활 재활 속에서 하실 수 있는 네 가지 운동을 아주 오래전부터 보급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요. 누워서 하는 운동이죠. 밑에서부터 발목, 무릎, 고관절, 골반 운동입니다. 언뜻 보면 다리 운동 같지만 실은 디스크나 협착증은 허리에서 신경이 눌려서 오랜 기간 동안 다리 근력을 잃어버리고 다리 당기거나 저리거나 그런 증상들이 와서 다리 근력들이 약해진 질환이거든요. 누워서 하는 이유는 일어서서 보행을 하시면 허리 다리에 불편한 증상을 느끼시기 때문에 증상을 악화시키지 않으면서 허리 다리를 개선시킬 수 있는, 그리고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쉬운 방법을 찾고자 조금씩 하루에 여러 차례 자주 반복하지만 효과는 좋은 이 방법을 저희들이 계속 환자분들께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결과물들이 굉장히 좋아서 감사의 글들도 많이 주시고 와서 인사하고 가신 분들 많은데, 이제 더러 연세가 좀 있으시거나 증상이 심하신 분들이 아이고 원장님, 이 네 가지 운동 다 따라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네 가지를 다 하루에 뭐 4번, 5번씩 하시면 좋겠습니다만은 그게 좀 힘드신 분들이 있어요. 증상이 조금 심하거나 조금 연세가 있으시거나 이런 분들은 복합적으로 summary라고 할까요? 요약본, 거기에 응용 동작까지 해서 제가 네 가지 운동 중에 골반 운동과 무릎 운동을 연계해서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는 운동을 요약본으로 오늘 설명드릴까 합니다. 자, 골반 운동부터 한번 보실까요? 발목, 무릎, 고관절, 골반 운동은 저희 모커리 TV에서 이미 다 방법적으로 하나씩 나와 있으니까 그거를 순차적으로 보고 싶은 분들은 이제 찾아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골반 운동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골반 운동의 대원칙은 이렇게 무릎을 세웠을 때 발 뒤꿈치와 무릎이 가지런하게 붙어 있어야 되고요. 바짝 붙이는 것보다는 본인께서 구부렸을 때 가장 편안한 삼각형을 유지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 각도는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그냥 본인이 편하신 각도가 가장 좋습니다. 자, 먼저 가볍게 흔들어 볼게요. 하나, 둘, 쉽죠? 안 아프신 분들은 이게 무슨 운동이 될까 하시는데, 지금 아프신 퇴행성 디스크나 협착증 환자분들, 보행이 조금 어렵거나 운동하기 힘든 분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다는 것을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슬렁슬렁 흔들죠. 근데 요거를 흔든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기울인다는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요추 4번, 5번, 우리 몸의 센터죠. 자, 여기가 배꼽 부분입니다.
배꼽 윗부분은 움직이지 않고 배꼽 아랫부분, 요추 4번, 5번을 기준으로 밑에 부분만 따로 움직인다는 느낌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30도를 좌측 우측으로 무릎이 중심 추가돼서 진자 운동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훨씬 더 효과적이에요. 흔드는 게 아니라 허리가 분리되는 느낌. 왜 그러느냐? 오랫동안 만성적으로 허리가 아프셨던 분들은요, 강직감이 있어서 허리와 골반에 연결된 근육들이 따로따로 움직이지 못하고 하나의 표현이 좀 예쁘지는 않습니다만 덩어리처럼 나무나 돌처럼 굳어서 움직이기 때문에 그걸 이완시키기 위한 운동이겠죠. 자, 기울여 보겠습니다. 살짝, 살짝. 이 동작이 기울이는 게 어려운 분들은 가볍게 흔들다가 좌우로 3분의 1, 3분의 1 살짝 떨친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무릎이 진자 운동을 합니다. 하나, 둘. 중간에 딱딱 끊어지는 것보다는 리드미컬하게 움직이는 게 좋고요. 항상 포인트는 뭐냐면 무릎에 지나친 힘을 주시면 안 돼요. 이게 떨어지지 않을 정도로 가볍게 무릎을 붙이고요. 발 뒤꿈치는 가지런하게. 그리고 배꼽선을 기준으로 배꼽 위쪽은 허리가 들리지 않을 정도로 움직이지 않는데 골반만 움직인다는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걸 움직일 때 배꼽 위쪽으로 목이나 턱이나 어깨에는 힘이 들어가지 않아야 이완이 좀 더 용이하게 될 수 있겠습니다. 자, 왔다 갔다가 한 번입니다. 3분의 1을 골반 운동이라고 지칭을 하는 이유가 정면에서 올려다 봤을 때 90도 각도에서 약 30도에서 35도 정도를 기울이기 때문에 90도에서 30도, 3분의 1, 좌우로 3분의 1, 3분의 1. 총 움직이는 각도는 약 60도에서 70도. 각도가 크면 더 효과적이겠지만 중요한 거는 허리가 들리면서 아픈 것보다는 아프지 않은 한도 내에서 반복해서 진자 운동을 하시는 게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몇 번 하시냐면 20번이에요. 왔다 갔다가 한 번, 두 번. 자, 이렇게 20번을 하시고, 자, 여기에 응용 동작입니다. 아, 이 정도 운동은 내가 할 만하다. 자, 20번 하신 다음에 한쪽 다리를 가지런히 들어 올려서, 오금이죠. 무릎 뒷면이 반대쪽 무릎 위쪽에 접힐 수 있도록. 자, 이런 자세보다는 이렇게 접촉할 수 있도록 살짝 올려주시고, 그러면 골반을 쓰는 근육이 살짝 달라집니다. 자, 이 상태에서 똑같이 3분의 1, 중앙 지나서 3분의 1. 만약에 30도가 힘드시면 20도, 4분의 1 정도만 기울이셔도 충분히 효과가 있고, 아, 나는 별로 아프지 않은데 조금 더, 5도, 10도 더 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10회. 자, 이렇게 10회입니다. 왔다 갔다가 1회입니다. 자, 반대쪽 해볼까요? 똑같이 가지런하게 원자리로 가고 반대쪽 들어 올려서 아, 원장님, 저는 오른쪽이 훨씬 더 아픈데요. 아이, 상관없습니다. 이거는 밸런스를 잡고 이완시키기 때문에 아프든 안 아프든 좌우를 똑같은 횟수로 대칭을 이렇게 하시는 게 가장 좋은 운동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10회 하셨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운동이 끝나는 게 아니고요. 두 번째 운동, 무릎 운동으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골반 운동은 이완 운동이고요. 발목, 무릎, 고관절 운동은 누워서 하지만 다리 근력을 키우는 운동이거든요. 근데 그 세 가지 운동 중에 핵심은 무릎 운동이 되겠습니다. 무릎 중심으로 움직이지만 발목과 고관절 운동을 겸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골반 운동과 무릎 운동을 연계해서 복합적으로 하는 summary 형식의 운동법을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이렇게 골반 운동 응용 동작까지 끝나면 다리를 뻗고 하셔야 될 텐데, 다리를 뻗고 이렇게 하실 때 허리라든가 다리 쪽에 좀 불편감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자, 그래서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는 어떻게 하시는 게 좋냐면, 아까 이렇게 골반 운동 하셨죠? 그 상태에서 오른쪽 무릎 바로 올라가겠습니다. 왔다가 쭉 펴시면 돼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아프지 않은 한도 내에서 하시는 거예요. 자, 갔다가 쭉 폈다가 무릎 세우시고 당기고 내쉬고. 아, 무릎 세우고 했더니 이 정도는 할만하다. 다시 거듭 말씀드립니다만은 배꼽 위쪽으로 이 다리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손으로 잡아 당기거나 턱이나 목이나 어깨에 힘이 들어가는 거는 이거는 좋지 않습니다. 배꼽 아래 근육만 자연스럽게 움직인다고 생각을 하시는 게 이 운동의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두 번씩 반복해서 10번을 합니다. 제 운동은 이제 20회를 기준으로 하는데요. 그러면 여기서 이 정도는 쉽다. 그러면 조금 더 근력을 강화해 보겠습니다. 자, 숨을 들이마시면서 무릎이 가슴 쪽으로 갈 수 있게 다리 힘만으로 최대한 가신 다음에 거기서 잠깐 멈춰주는 게 포인트예요. 바로 뻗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 발목까지 살짝 8, 90도 잡아주시면 발목과 종아리 근육의 긴장을 가져와서 발목 운동을 겸할 수가 있죠. 자, 여기서 차는 게 아니라 아래쪽으로 쭉 뻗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다 펴주시면 아주 좋죠. 근데 다 펴려고 했더니 당긴다. 그럴 때는 본인이 할 수 있는 가지만 하셔도 효과적입니다. 내려놓지 않는 게 포인트입니다. 자, 숨 들이마시면서 가볍게 1초 정도 머물러 주세요. 쭉 뻗어주시고 두 번 하시고 무릎 세우고 반대쪽 발목 살짝 잡으면서 숨 들이마시고 잠깐 멈춰주시고 밑으로 쭉 뻗어주시고 다시 한번 숨 들이마시고 쭉 뻗어주시고 5번 10번 아닙니다. 힘들어요. 두 번씩 반복해서 번갈아서 10번. 그러면 2 곱하기 10은 20회가 되겠죠? 20회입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안 아프신 분들은 아, 이게 무슨 운동이 돼요? 하시거든요. 지금 이 운동이 필요하신 분들은 허리 치료를 받고 계시거나 디스크 협착증으로 진단을 받으셔서 보행하시기 힘든 분들을 위해서 하고 있는 운동이라는 것을 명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두 번씩 반복해서 10번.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누우셨죠? 살짝 내가 편안한 정도로 무릎을 세웁니다. 발 뒤꿈치 가지런하게, 무릎 가볍게 가지런하게. 삼각형, 내가 가장 편안한 삼각형 유지하시고요. 3분의 1, 3분의 1. 배꼽 윗선과 골반이 따로 분리된 느낌으로 힙이 살짝 들릴까 말까 합니다. 왔다 갔다가 1회, 20회 반복합니다. 20회 하셨고요. 응용 동작. 이쪽 다리 올려서 살짝 대주시고 왔다 갔다. 각도는 아프지 않은 한도 내에서 편안하게. 역시 배꼽 위와 골반이, 허리와 골반이 좀 따로 분리돼서 움직이는, 이완되는 느낌을 가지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10회 하시고요. 역시 반대쪽 오금이 반대쪽 무릎 위에 살포시 닿을 수 있도록. 역시 하나, 둘, 왔다 갔다가 1회입니다. 무릎 붙여서 20회, 오른쪽 왼쪽 다리 꼬아서 각각 10회씩. 자, 하셨고요. 내려인 상태에서 오른쪽부터 숨 들이마시면서 살짝 발목을 꺾어주면 좋겠지만 발목 꺾는 게 불편하다? 발목 푸셔도 상관없고요. 요거는 자유롭게 밑으로 쭉 내려놓으시면 안 돼요. 다 펼 때 아프면 아프지 않은 한도까지 살짝 구부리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숨 들이마시고 중요한 건 여기서 잠깐 멈춰주세요. 근육을 다 느껴주세요. 쭉 펴시고 무릎 세우실게요. 반대쪽 숨 들이마시고 쭉 뻗어주시고 좋습니다. 잠깐 0.5초라도 잠깐 멈춰주세요. 근육 느껴주고 두 번씩 반복해서 10번. 자, 이후에 본인이 뭐 5회, 10회 정도 마무리 골반 운동 하시는 거는 좋습니다. 조금 연로하시거나 증상이 좀 심하셔가지고 네 가지 운동을 다 하기 힘드신 분들은 이렇게 골반 운동과 무릎 운동을 연계해서 응용 동작까지 하시면 훨씬 효과적이겠고요. 다시 거듭 말씀드립니다만은 누워서 하기 때문에 허리에 부담은 주지 않는다. 그 다음에 신경 압박으로 인해서 통증을 느끼고 약해져 있는 다리 근력의 저하를 막을 수가 있다. 그 다음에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다. 이 운동의 대원칙은 조금씩 자주입니다. 아, 오전에 운동 못했네? 오후에 50개, 100개씩 하시면 안 돼요. 동작을 보시면 20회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전에 시간차를 두시고 한 두 번, 오후에 한 두 번, 저녁 드시고 한두 번. 너무 밤늦게 하시거나 이른 아침에 굳어있는 상태에서 하시는 거는 조금 부담이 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씩 자주 하셨을 때는 생각하셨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는 운동입니다. 실제로 많은 환자분들이 굉장히 효과를, 본인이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많은 효과를 보고 계신다는 걸 지금 말씀들을 하고 계시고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허리 강화 운동들이 보편적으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만은 오늘 저희 모커리 TV에서 구독자분들께 드리는 이 운동법은 허리가 많이 아프시고 불편하신 분들이 자택에서 언제든지 쉽게 조금씩 자주 할 수 있는 운동을 복합적으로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꼭 디스크 협착증 환자들이 아니라 하더라도 아침에 일어나실 때 평소에 좀 허리나 힙 쪽이 조금 뻐근하거나 불편하신 분들은 이 운동을 하셔도 상당한 효과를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